미로야, 오늘 너를 위한 요 캣닙 스프레이를 우리 미로가 좋아하는 털실, 털실 장난감에 뿌려줄 거야. 그러면 미로가 캣닙 스프레이 냄새 맡으면서 이 장난감을 한번 가지고 놀아봐요. 자, 미로 뿌렸다. 되게 많이 뿌렸나? 미로야, 여기 뿌렸다. 미로야, 여기, 여기, 여기. 응, 여기 뿌렸다. 어이구, 어이구, 드디어 알았어. 거기에 있다는 거. 어이구. 어이구, 미로, 어이구, 기분 좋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드디어 여기 뿌렸다는 거 알았어. 여기서 냄새 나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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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미로 기분 좋아. 어이구, 난리 났어. 어이구, 기분 좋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리액션 좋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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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아유, 또 격렬해졌어. 짜짜짜짜짜. 안 건드려, 안 건드릴게, 안 건드릴게. 아유, 무서워라, 진짜. 매력 있어. 아이고, 아이고. 잘 가지고 놀아요. <laughs> 어이구, 와우, 오, 힘이 세, 우리 미로.